4,000원까지만 나눠 사라 그랬어요. MBC는. 자, 3,975원, 4,000원까지 나눠 사는 거였잖아요. 그럼 뭐 사실 이제 나눠 사는 거 끝났어요. 여기서부터 4,000원까지 나눠 샀으면 4,250원 요 구간이잖아요. 4,300원부터 4,000원까지 나눠 샀다라고 하면 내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한테 하는 거. 4,300원부터 4,000원까지 나눠 사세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럼 어떤 분들은 1번 4,300원에 몰빵, 2번 4,000원까지 기다리는 분들, 3번 4,300원에 사고 4,200원에 사고 4,100원에 사고 4,000원에 사는 분. 자, 이런 분들은 이제 막 맨날 곡소리해요. 체스님, imbc 어떡합니까? 지금 손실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나눠 사라고요. 그러면 평단이 얼마예요? 4,150원이에요. 그럼 사실 지금 단가로 4,000원이니까 손실폭이 별로 안 커요. 물론 이거 기다리신 분들이 승리자가 되긴 했지. 근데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습니다. 나눠서 사는 거. 자, 그 상태로 얘 같은 경우는 MBC라는 회사가 망할 것도 아니고 지금 정치 테마로 움직이긴 했는데 정치 테마 색 벗고 있구나. 뒤에 거래량 받쳐주는 거 있고 윗갭 있으니까 지금 시장 어차피 다 박살나니까 뭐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아직 큰 손실은 아닌데 아, 내가 그래도 나눠서 사다 보니까 비중이 커졌어. 아, 그런데 지금 시장이 약간 무섭네 라고 생각된다면 어차피 약손실, 나눠서 샀으면 약손실이기 때문에 내가 오늘 발생된 수익금의 일부 갖고 비중을 살짝 줄여놓는 건 상관없어요. 뭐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근데 그냥 또 마냥 사고 무한 사고 막 이러진 마요. 4,000원 깨면 숙제로 그러니까 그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제가 숙제라고 말하는 거에 왜 숙제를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시다. 현금이 없어. 이러면 무조건, 이러면 현금이 별로 없어. 저는 현금이 한 5%밖에 없는데요. 이러면 수익금의 한 50% 이상은 숙제에 써야 함. 그럼 어떤 걸 숙제해요? 아무거나 해요. 아무거나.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 참여 방법. 영상 하단의 리딩방 참여 링크를 눌러주세요. 참여 코드는 영상 상단 배너를 참조하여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주세요. 입장 후 인사 부탁드립니다. 공지사항을 확인해주시고 갭교육 영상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무거나. 뭐든 상관없어요. 손실인 거 아무거나 해요. 그러다 내일 올라가면요. 숙제해봐야 몇 주 자르는 거잖아요. 몇 주. 그거 갖고 뭐 그렇게 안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나는 현금 많아. 현금이 적당히 있어.
그러면 지금 시장 특성상 수익금 30% 정도, 원래 적당히 있으면 숙제 안 해도 되지만 정도는 숙제. 저 현금이 넘쳐 흘러요. 미칠 것 같음. 모삼? 막 이러고 있어. 이러면은 숙제가 필요가 없어요. 그냥 기다려요. 왜냐면은 저걸 굳이 숙제 안 한다라고 하더라도 종목을 회전하는 데 있어서 문제는 한 개도 없고, 이런 회사가 뭐 망하거나 위험하거나 이런 종류의 종목은 아니니까 기회비용상에서 손실이 발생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숙제가 필요 없어요. 똑같은 종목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도 이 현금 비중의 상황에 따라서 숙제를 할지 말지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숙제해요? 라고 물어본다면은 저는 그럼 현금 얼마 있어요? 지금 계좌에. 현금 없어요? 그럼 잘라요. 얼마라도 잘라요. 수익금 갖고 다 뱉고 와요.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다리면 올라가는 거 똑같아요. kpx생명과학 사실 여러분들이 저 이걸로 얼마나 괴롭혔는 줄 알아요? 생명과학 이거 갭자리 메꿔요 라고 했잖아요. 여기까지 빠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눠 산 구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눠 샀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평단가가 보통 한 요 정도 선으로 형성이 됐어요. 10,000원 밑으로. 요 정도 선이 평단가가 됐단 말이에요. 한 요 정도 선? 한 10,000원? 10,000원? 10,100원? 요 정도 선이 평단가가 형성이 됐고, 당시에 제가 kpx 생명과학 얘기를 했을 때 kpx 생명과학은 60일선, 주봉상 60일선을 금요일날 어떻게든 이탈을 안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주봉상 60일선에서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손절할 필요도 없고 그냥 들고 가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계좌에 현금이 하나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숙제로 일부 쳐내도 상관없고요. 저는 회전할 돈 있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11,500원 가니까 그냥 들고 계세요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어차피 11,500원 갔죠. 이런 식으로 어차피 가요. 근데 내가 지금 현금 보유량에 따라서 얘를 손절 안 했을 때 현금이 너무 없어서 기회비용에서 손실이 생길 것 같아 하면 숙제로 쳐내는 거고요. 아니면 그냥 들고 있어도 돼요. 제가 목표가 잡아준 종목군들은. 알겠죠? 그거는 본인만 알아요. 준호님, 체스님도 1차 매수만 하고 목표가 올라가면 그만큼만 드시는 거죠? 네. 보여줄까요? 봐봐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자, 오늘 제가 챙긴 거예요. 챙긴 수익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11% 먹어서 35만원 먹었다는 소리는 제가 얘를 300만원 정도 샀다라는 거겠죠. 제 투자금이 1억인데 300 산 거예요. 근데 300을 한 번에 샀을까? 아니요. 전 100만원씩 밖에 안 사요. 한 종목 살 때. 얘는 200만원 샀던 거죠. 100만원 사고 100만원 샀던 거예요. 얘는 3차 매수까지 100만원, 100만원, 100만원 세 번 산 거고 나눠서 산 거고, 얘는 100만원씩 두 번 나눠서 산 거고, 얘도 100만원씩 두 번, 얘도 100만원씩 두 번, 얘는 100만원만 샀는데 올라간 거예요. 얘는 100만원만 샀는데 올라간 거고, 얘는 50만원만 샀는데 올라간 거네요. 이런 식으로 저도 분할 매수를 하면서 그냥 목표가 찍으면 그냥 덜 먹고 나와요. 그냥 다 안 기다려요. 막 더 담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쉽죠. 100만 원만 샀는데 바로 올라가면, 아, 100만 원밖에 안 샀는데 올라가네. 뭐 100만 원 갖고 먹으면 되지 뭐. 그래도 뭐 5만 원, 7만 원, 10만 원 먹었으면 됐지 뭐. 약간 요런 생각으로 합니다, 저는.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 참여 방법. 영상 하단의 리딩방 참여 링크를 눌러주세요. 참여 코드는 영상 상단 배너를 참조하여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주세요. 입장 후 인사 부탁드립니다. 공지사항을 확인해주시고 갭교육 영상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